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어, 저희 멤버들끼리 어, 이 시상식을 나올 때 수상보다는 더 멋진 무대 보여드리고 오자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었는데요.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어, 먼저 이 상을 받게 해주신 건 우리 팬분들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도와주신 하이브 구성원분들, 케이비지 구성원분들, 저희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링 관계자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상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 저희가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사백 년이 지났을 때 아, 보이넥스트도어라는 팀을 사랑하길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끊임없이 성장하고 무대로서 보여드리는 그룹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저는 제, 저를 포함한 BOYNEXTDOOR 모든 멤버들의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은데요. 저희가 가수라는 꿈을 처음 꾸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저희의 꿈을 응원해 주시고 옆에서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BOYNEXTDOOR 되겠습니다. 팬분들께도 진짜 마지막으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딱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팬 여러분, 오늘 이 날을 기점으로 저희 함께 더 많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BOYNEXTDOOR 축하합니다. 자, 우리 김도훈 씨 계속 시상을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이어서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핫티스트 두 번째 수상자는